반드시 사야 할 Z플립 필수템 스타일과 기능의 완벽한 조화. 제가 Z플립 케이스 하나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 케이스는 고급스러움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제품인데, 요 소중한 휴대폰을 긁힘에서 보호하면서도 스타일을 포기할 수 없는 분들께 딱입니다. 바로 굿뉴즈 갤럭시 Z플립 천연 소가죽 지갑 케이스입니다. 이 케이스는 고급 천연 소가죽으로 만들어져 긁힘에 강하고 다양한 색상 옵션으로 자신만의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. 또 카드와 현금을 수납할 수 있어 실용적이며 핑거형 스트랩 덕분에 휴대성도 뛰어납니다. 사용자들은 이 케이스의 직관적인 디자인과 굉장히 만족스러운 질감에 대해 높이 평가하고 있어요. 특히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재질에 대한 호평이 이어지고 있죠. 지금 바로 이 고급스럽고 실용적인 Z플립 케이스를 경험해보세요. 혁신적인 다기능을 제공하는 갤럭시 Z플립 지갑형 케이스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지갑과 휴대폰을 따로 들고 다니기 번거롭거나 카드 분실이 걱정스러운 분들을 위한 정말 멋진 제품인데요. 이 케이스는 손목 및 어깨 스트랩과 핑거링 덕분에 엄청 편리하게 휴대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 세 장의 카드 수납과 힌지 보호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서 불편함을 말끔히 해결해주죠. 디자인도 실용적이면서 스타일리시해서 사용자 편의성을 극대화했답니다. 사용자들이 특히 마음에 들어하는 부분은 바로 수납력과 아름다운 디자인입니다. 카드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서 안심된다고 하더군요. 갤럭시 Z플립 지갑형 케이스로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챙겨보세요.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겸비한 Z플립 케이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갤럭시 Z플립 사용자분들이라면 떨어뜨림에 대한 걱정과 촉감의 단조로움에 대해 한 번쯤 고민해 보셨을 겁니다. 그런 고민을 해결할 제품이죠. 바로 굿뉴즈 갤럭시 Z플립 세븐 핑거링 케이스입니다. 이 제품은 네이비 가죽과 피씨 소재로 만들어져 고급스럽고 튼튼한 매력을 제공합니다. 특히 핑거링 스트랩 덕분에 사용 중 놓칠 염려가 적습니다. 사용자들 사이에서는 이 네이비 고리링이 정말 편리하며 디자인과 촉감도 기대 이상이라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. 갤럭시 Z플립 유저라면 이건 필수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